질쪽에 보시면은요. 항만 시설물 중 피복 공사에 대하여 기술하고 시공 시 주의 사항을 설명하시오. 이게 좀 말이 애매하죠. 피복 공사에 대하여 기술하고 또 시공 주의 사항 이게 뭐냐? 아사문이 이야기 물어봤죠. 이 묻는 말이 야, 그럼 피복 공사 설명하는 거하고 시공 주의 사항하고 뭘구분해서라는 거야, 이게. 그렇죠? 피복 공사에 대해서 설명하고 피복석에 대해서 이러면 또 모르겠는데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것 같아요. 이거는요. 피복석에 대해서 피복석에 대해서 시방서에 있는 기준을 한번 살짝 얘기해봐라 이런 얘기에요. 네? 네, 그 다음에 시공 단계별로 주의사항을 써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시방서에 있는 거를 내가 여기다 정리하는요 피복석. 그래가지고 어, 78했던가 1개시 용어에 한번 시험지하는 적이 있어요. 응? 예, 87회 2교시에 이게 문제 육분이라는 건데 80 78회 때 1교시 용어에 어떻게 나왔었냐면요 피복석 이래가지고 또 이놈이 아주 그냥 잘난 척하고 여기다가 아마스톤 이래가지고 1교시 용어에 한번 출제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고전 넘버4에 no. 아주 잘되 있어요 여러분들, 고전단박4 집에 가서 보세요. 여기 딱 되어 있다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요, 요 갖다가, 항만공사에서, 그죠? 예, 항만공사에서 이 얘기는, 항만공사에서라고 안 그래고, 항만시설물이라고 했죠? 시설물. 그렇죠? 예, 항만시설물 어떤 게 있습니까? 항만시설물 중에서, 피복공사에 대해서, 기술하고, 그 다음에, 피복성, 설치 시, 시공 단계별, 이 말이 빠진 거예요. 시공 주의사항 쓰예요 주의사항 쓰시오. 여러분들 사석 시공할 때 주의사항 아시죠? 사석도 고르고, 사석도 음반하고, 사석도 채취하고 하시잖아요. 그 피복공사 시공 주의사항은 사석 공사 시공 유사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게 염두에 두시고, 이제 접근하시는데. 그러면, 요 피복 공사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여러분. 피복석에 대해서, 요 말은, 피복석에 대해서 네가 한번 아는 대로 한번 써봐라. 이런 뜻이에요. 그럼 처음에 개요. 그죠? 예. 얘가 여기서 물어봤으니까, 항반 시설물이란, 뭐예요? 시설물에는, 뭐가 있어요? 두 줄로, 방파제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조반 시설이 있다. 어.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피복석에 대해서 공사에 대해서 기술한다는 얘기죠. 근데 맥 없이 여러분들이 느덕 없이 여기다가 방파제 종류를 한번 딱 보여줬다. 어떤 미친 적하고 그래서 경사제, 직립제, 혼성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판 종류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접안시설의 종류에는 뭐가 있어요? 접안시설의 종류에는 뭐가 있어요? 예? 개요에다가, 접안시설의 종류에는 중력시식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쉬트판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예? 부장교가 있고요. 뭐 그다음에 개선 부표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대충 나열하는 거예요. 네. 그래 주로 시트 파일이나 이런 데서 쓰는 게 아니고 여기서 피복석이 쓰는 거 아니야. 그렇죠? 중요시 케이슨식에서 그다음에 방파제 경사제는요 직립제가 있고 혼성제가 있습니다. 주로 여기에서 쓰죠 경사제, 그렇죠? 네, 경사제 그림을 딱 그려놓고 혼성식 방파제도 그림을 딱 그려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림을 그릴 필요는 없지만. 그래서 여기서 방파제에서 피복성, 그다음에 조반시설에서 피복성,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책에 있는 방파제 그림에서 경사지하고 혼성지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음. 그런데 거기에 보시면은. 왼쪽에 보시면은요. 피복석 이래가지고 혼석식방파제 그림이 그, 그죠. 그 위에 두 개가 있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콘크리트 브록식 혼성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콘크리트 브록식이 있고요. 혼성제 그림을 하나 내려그리는 거예요. 그럼 콘크리트 브록식가 어떻게 되냐 혼성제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여기다, 콘크리트 브로걸, 여기다 쌓는 겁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쌓는다고 이제 하나 그리는 거예요. 브로걸. 근데, 거기에 보면, 피복석이 어디다 뒤집어 씌워져 있어요? 이 옆으로다가, 이 그림을, 여러분들 어, 뭐다 그렸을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많이 쌓잖아? 그러면은, 거기 피복석이, 아, 어, 그죠? 여기 1대2 구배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다고요. 여기 이제 조금 길게, 예. 그림을 제대로 그려려면 이런 식으로 1대2 구별을 하니까 길게 나겠죠? 여기다 c배드라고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게 피복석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 예? 사석이 이거 있죠? 여기 피복석이 이거예요. 이렇게 들어간 거. 요거를 갖다 우리가 피복석이라는 거예요. 그데 영어로다가 아마스톤이라고 쓰는 거예요. 그다 이걸 하나 그렸죠. 그 다음에 거기에 보시면은 케이슨식 혼선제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거 할때 우리가 5m 정도 폭을 둬요. 여기서까지 5m, 여기도 여기서까지 5m, 브러시링가 이런 식으로 이제 쫙 이게 간 겁니다. 방파제가 이렇게 쭉간거니까 입체로다 하면 이렇게 표시되는 거 아니죠. 그래서 이걸 영페이지나싹 그리고, 그래서 셀 브러시 혼선제도 그림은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를 오메가로 해야 되니까, 실제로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죠? 그림을 펌나이 그려서, 여기다가 사석 쌓는 것도 하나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다 이렇게 사석이라고 써주고, 그 근데 이게 케이스인식으로 해도 그림은 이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그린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렇게 그렸잖아요? 여기다 이제 속체험하고 주고, 여기다가, 이 <laughs> 여기 너무 크게 그렸네요. 여기서까지 한 오메가란 틈을 둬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린 거예요 케이스인식이다. 여기도 상치공구리 하시고, 여기 속체험해 주고, 여기다가 이런식으로 피복석을 쌓는거 피복석 요거 사석 여기도 연지반 처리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는거에요. 그죠? 예. 네. 요거 사석이 시환이고요 여기 사석 쌓고 여기 는 피복석이고 요거는 피복석이에요. 이렇게 쓰는거예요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덮어 씌우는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응? 피복석 이렇게 여기서까지는 5m 여기서까지도 5m 그거 써있잖아요. 그죠? 예. 하, 그래가지고, 요, 요 8m 정도. 요 폭은 약 8m라고 되어있어요. 여기서까지는 8m. 길이 방향으로 또 이렇게 쭉 가는 거 아닙니까? 여기다 가 하이워드 트레벨. 여기다 로워 트레벨. 이거 써주고. 그러고 끝난 거예요. 예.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밑에 보시면은 소파 부엌 비복지할 때도 비복석이 그 앞에 부분 말고 뒤에 부분은 또 들어가 있는데 뭐 하든 자기가 그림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데요. 110쪽에 보시잖아요, 여러분들. 110쪽에 보시면은 여기에서 얘기하는 사성 얘기입니다. 사성. 이게 피복성 얘기인데요. 피복성의 형상과 크기가 무지하게 중요해요. 첫째. 네, 그래서. 거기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까지가 높이다 만약에 그러면 이거의 폭은요 항상 0.5 이걸 T로다 표현했는데 사적 돌멩이가 높이가 이렇다 어, 그러면 이 폭은 이 높이의 반 정도 되야 돼요. 이거보다 이 폭이 큰걸 쓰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시방세 에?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문제가 요게 유실이 되지 이게 피복석이 피복석이 유실이 되지 않은 조건이에요 피복석이 유실 되지 않는 조건이 뭐냐 않는 조건이 요거 폭 폭은 높이의 2분의 1즉 높이의 0.5만큼 요런게 최고로 좋다는 얘기입니다 이 모양이 거기에 보면 이렇게 되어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 폭이 이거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0.5배의 h가 되는 거. 이래야 빠져나가않는다는거예요 예? 네? 요거는, 어, 해운을한 만천 기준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110쪽에 편평 세장한 피복석 사용을 금지한다. 그럼 편평 세장한 거란 거 뭐냐? 피복석의 규격은 폭이 두께의 0.5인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네. 근데 이거 아닌 걸 우리가 거를 우리가 편평 세장한 거래. 아주 얇고 아주 얇고 그냥 그저 구들장처럼 생긴 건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어, 이거 갖다 얘기하면 첫째 이거고요. 두 번째는 편평, 세장한 피복석은 사용을 금지한다는 거예요. 이거. 그다음에 이제 이거 시공할 때 여러분들이 운반 그다음에 가서 또 고르고 이런 얘기할 때. 어, 113쪽에 보시면은, 112쪽에 사석은 항상 형상이 평평 세장한 건안 된다. 그 다음에 사석에 대해서 여러분들, 무지에게 중요한 게 있는데요. 113쪽에도 제가 써놨습니다. 그래서 저쪽에서 이제 같이 연달아서 설명하면은, 여러분들 헷갈릴까봐, 어, 113쪽 대가리에다가 내가 써놨어요. 그래서 세 번째 얘기는 뭐냐면요. 어, 113쪽 맨대가리에 보면 사석에 사석 또는 그 피복석 이거 네, 네? 품질 확인 시험이 있어요. 이거 또 다른 말을 바꾸면 사석의 품질 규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석은 이게 돌멩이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비중이 2.6이상이래야 돼요. 그런데 비중 2.6 이상이라는 게 무슨 말이죠? 예? 비중 2.6 이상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1몇 톤이라는 6 0 0 k 가몇톤이라는 얘기예요. 2.6톤 이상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흡수율. 흡수율은 물을 많이 빠로 당기는 거는 좋지 않은 거예요. 예, 그래서 흡수율이 5% 미만이어야 됩니다. 우리가 건물에 쓰는 재료에도 흡수율이죠. 있 예? 호흡수율인 거. 그다음에 압축 강도가 이돌멩이 압축 강도가요, 천 이상 되는 걸 써야 되는 거예요. 응? 예, 요거 이상 되는 걸 써야 바닷속에 오랫동안 묻혀 있어도 이게 문제가 돼. 요 이게 물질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면접관 물어봐. 예? 예, 사석에 대해서 이걸 꼭 물어봅니다. 이거 꼭외두세요 근데 이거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일반 곡물에 쓰는 재료도요, 저런 걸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 화강인 경우하고, 삼인 경우하고, 틀린데, 뭐, 3 이런 거 쓰면 안 되죠. 그죠? 예, 우리가 피복석 했을 때는, 화강암류 기준에, 요거는 화강암인 경우 얘기입니다. 화강암. 예, 제일 좋은 거예요. 예. 화강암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요, 피복석은 요거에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비중이 2.6 이상이다. 마모율이 5%다. 면적에 가서는요, 5불정에 답변하면 안 돼. 이 수치로 된걸꼭 외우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거기에 보면은, 그, 115쪽에 보시면요, 피복석 공사는 투하와 동시에 고르기 잡아란단 말이세요. 그죠? 네, 네 번째, 피복석은 투하, 즉시 고르기 한다. 고르기. 한달 있다 고려하려는 고리, 없잖아. 예, 사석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 다음에 거기에 보면은 뭐라고 되냐면요. 피복 속의 두께는 그죠. 예, 보세요. 피복 속의 두께는 두께는 어떻게 된다고요 설계 리 두께 얼마라고? 80%는 나오게 해야 되는 거예요. 되게 시원한다요 얘기예요. 그죠? 그 그래, 다음에 또 뭐라고 되어 있어요? 피복 주 피복층이 2층 피복수로 설계되어있을 경우에 2층의 2층의 피복수 고치는 동시에 한다. 그러니까 주 피복수과 그죠? 예, 주 피복층이 2층 피복수로 되어 있는 거는 2층의 피복수 고치는 동시에 해야 된다. 그죠? 그다음에 고뒤에 보면은 중간 피복수의 두께는 설계에 표시된 평균 두께의 90% 중간 피복수. 그죠? 예, 중간 시복석에 두께는요? 어떻게 한다고요? 설계 두께는 된다고요 설계 두께 얼마나 된다고요? 두께에 90% 이상이 되야 돼요. 이 이상 대게 설치한다. 이게 시방도 기준이에요. 그래서 항만시설물 설계기준에 나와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 119쪽에 보시면은, 피복속 고르기는요, 속 고르기가 끝난 후에 바로 간단 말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 보면, 고임돌이나 틈체험 사석을 쓰면 안 된다, 이말 있습니다. 예? 피복속 고르기 할 때요, 뭘 쓰면 안 된다고요? 뭐, 뭐를 쓰면 안 된다고 되어 있다고요. 뭐를 쓰면 안 된다고 되어 있어요? 멕시코 쪽에 그 어떤 동글뱅이 친구만 보시면 돼. 고임돌이나 뭘안 안 한다고요? 피복석 고르기는 석재 형상에 따라서 주변의 피복석과 서로 맞물리게 시공해야 되고 당연한 얘기고요. 고임돌이나 틈 채움 사석을 쓰면 안 된다고 돼 있어요. 네? 고임돌 쓰면 안 됩니다. 날라가 그냥. 그다음에 틈을 채우는 새끼돌멩이 쓰면 틈을 채워주는 <laughs> 어, 뭐라고 되시? 사석을 쓰면 안 되냐, 사석. 사석을 쓰면 안 된다, 그죠? 예, 네. 사석을 쓰면 안 돼. 그러니까 고임돌 틈점 사석 쓰면 다 날라가요. 예, 네. <laughs> 막 바로 그냥 원 돌멩이 갖다 콱 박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라켄 오빠가 확보되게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이 피복석이 말해요? 일반 성토에서 무슨 성토라고 같은 거예요? 암바로 성토하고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암바로 성토에서 이 최고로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에? 에? 피복석에서 최고로 조회, 에, 피복석을 쌓기 할때 무슨 효과가 좋아야 돼요. 인트라킹 효과가 좋아야 돼요. 그래야 빠져나가지 않거든요. 이만물의 효과가 무지개 중요한 거예요. 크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짓을 다 중요한 거를 써야 된다고 돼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121쪽에 보시면은, 그죠? 피복석 거치 작업은 불규칙한 묘명의 돌의 면을 갖죠 규정대면을 만들어가는 낭의한 뭐어쩌저쩌고 이런 말 나오다가 고기압파의 작업자는 일을 6시간 해야 된다. 뭐, 그 뒤에 보면은 감압증, 고기압에 의한 장애증, 폐기증 신경통, 이관협증, 고혈압증, 이 잠수작업을 할때 이런 거에 고기압하에 작업 종사자는 아래에 해당되는 장애자는 잠수부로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산업안전보건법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잠수작업자, 투입전 안전관리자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특수공정 건강진단을 반드시 받고요. 잠수보조 안전교육을 실시한다, 장비를 점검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수부가 여기 서 일을 해야 되는데요. 잠수부 안전수칙이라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첫째는요. 안전교육을 시킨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네? 잠수부를 갖다가 현장에서 불러다 일을 시킬 때는 공사관리자가 어, 특수공정건강진단 음, 그죠? 그래서 수 공정이니까 이거에 대한 건강 건강 진단 해서 문제가 없는 사람을 잠수부를 채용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얘기하는 게. 어 폐기종, 호흡기 질환, 고혈압증. 예. 고혈압 증세가 있는 사람이나 고혈압 그다음에 폐기종 증세가 있는 사람이나 이런 인간은 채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죠? 채용 불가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요. 간단하게 이제 이해하시면 돼. 관절염, 무마치스 걸린 사람들. 예? 예. 그 다음에, 장수 보조. 여기 보면, 잠수할 때 쓰는 장비가 있어요. 예? 예, 장비 점검. 잠수할 때 쓰는 장비에 대한 점검을 하라는 얘기에요. 점검. 요런 거는 뭐, 여기가 좀, 그죠? 예, 상당히 쉽죠? 예, 그래가지고, 어디 보은 장비 점검에는 공기 공급, 그 다음에 공기 공급 호수. 공기 공급 호수. 음성 통화 장치. 공기 공급하는 호수. 큰일 나죠. 이거 잘못되면. 내가 이거는 사우디 있을 때좀 해봐서 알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가 들어있냐면 음성 통화 장치. 이 안에 들어가서, 그죠? 무전기 얘기하는 겁니다. 무전기. 무전기 가지고 중얼되어야 되는데, 이게 고장 여부를 잘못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예. 고장 여부를 확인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잠수복이 있어요. 잠수복잠수복 예? 잠수복, 그죠? 예, 이런 거. 딱 해서, 너무 많이 쓰면 안 되니까, 이 정도 딱 쓰면 이제 100점 맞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피복석은 이 그림이 중요한 거예요. 이그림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렸다면, 이게 0 5페이지고요 이게 0 5페이지예요이 그림은 조그맣게 여러분들이 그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것도 어느 정도 폭이 있어야 되고요 여기서까지 오면 다, 그 다음에 이 경사가 이렇게 1대1에서 이렇게 해야되는거예요 내가 지금 1대2면 이정도 되잖아요. 이것도 1대2면 사실 이렇게 돼야 되는거예요 이렇게. 피복석이 이렇게 들어가는거라, 피복석이. 근데 이런거, 이런 피복석 표시할 때 있죠, 이거? 어, 이거를 여러분들이 내가 여기다 찍게 하듯이, 시험장에 가서 프레스펜 빡빡 문질러 가지고 찢게 그리는 게 무지개 중요해요 에? 근데 이거 이 피복서를 어디서 가져옵니까 여러분들 이걸 우리가 육상에서 얘기하면 은 토치장이라 그러잖아 석상 개발한다 그러죠 석상 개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더대기로 다 그냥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거니까 석상 개발 얘기하는 거예요 석산을 개발할 때 조사 내용이 있어요. 이거 뭐냐면요 양, 그 다음에 질, 경계성입니다 이건 운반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부산에서 하는데 쭉질주도 와서 가져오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운반거리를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질은뭘 체크한다고 했어요? 그내가 비중. 또뭘 체크한다고 했어요? 마모율. 그다음에 또 하나 뭐라고 했죠? 압축광도 얘기해요. 이걸 갖다가 석상 개발할 때이거다 토치장이라고 쓰는 거예요. 토치장. 예. 뭐그 다음에 이거 운반 해오죠? 예. 운반은 뭘 해요? 토운선으로 해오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투하할 때 어떻게 합니까? 투하할 때 투하구역을 표시해야 되죠? 예? 사석구리기 할 때도 그런 문제 내기 나오잖아. 투하구역을 표시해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파도의, 파도의, 파도의 높이가 몇 메다 이하에서 만 작업이 가능하다. 몇몇 합니까, 여러분들? 네. 요거는 여러분들 좀 잘해주세요. 요거는 나중에 시험장에 가서 그, 방파제나 안벽에 관련해서 응용제가 이건 얼만지 날 수가 있습니다.